박종훈 동국대학교 교수님, 제가 오전에도 어, 일부 질의를 했던 내용인데요. 어, 이천십삼 년도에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이 중대사고 시 원자로 건물 파손 방지를 위한 여과 배기계통 개발 사업을 발주한 거 아시죠?
예.
예, 뭐 아시다시피 미래와 도전이라는 업체가 이걸 수주를 해갔죠?
뭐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이게 뭡니까? 이 원자로 건물 여과 배기계통, 어, 이라는 게, 개발이라는 게.
예, 원자로 후쿠시마 같은 사고가 나서 원자로 냉각이 안 됐을 때 격납 건물의 압력이 계속 올라갈 경우에 그걸 그냥 내비두면은 이제 완전 깨지지 않겠습니까?
네네. 네. 네.
그래서 미리 그 깨지기 전에 미리 걸러서 방사능 물질을 걸러서 바깥으로 내보내는 그런 장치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방사, 사고 시에, 중대 사고 시에 방사능 물질을 여과한다는 거죠?
여과해서 내보내는 그런 것입니다.
예. 요거가 사 년간 이백구십억 정도 소요되는 걸로 그렇게 돼 있던데, 이게 교체 주기가 얼마로 알려져 있나요?
예. 그럼 뭐 교체 주기라기보다 뭐 쓸 일이 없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뭐 해외에서는 이걸 쓰고 있는 건가요?
네. 좀 미국이나 그 일본 같은 나라는 아직 그 가압경수로, 우리나라 같은 가압경수로에는 설치를 유보하고 있고요.
네네. 네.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개발할 중인 것도 어, 내부에서 그 수소 폭발이 일어날 것 같아서, 예, 그게 지금 검증이 안 됐고 원자력 연구원이 검증 연구를 실시하고 있는데, 예, 너무 조급히 지금 설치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어. 만일에 이러한 거를 우리가 이런 뭐, 뭐가 수소 폭발 가능성도 있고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일에 이거를 수입을 한다고 하면 어느 정도 됩니까? 비용이?
뭐, 뭐 수입 대체하기 위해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뭐 자주 쓰는 설비도 아니고 교체할 일도 없고 또 노후화된 원전들 몇 년 안 남은 원전들에 과연 그 설치할 필요가 있겠느냐.
네. 네.
그래서 뭐 그 국산화의 효과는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이게 말씀하신 대로 국산화의 효과도 크지 않고 원전 선진국인 미국에서도 아직 여러 가지 뭐 수소 폭발 등등에 대해서 위험성이 종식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그렇다 그러면 이게 기술 개발 필요성보다 연구 용역 수주 자체를 위해서 만들어진 연구라는 그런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데 혹시 그와 관련돼서
예, 보통 그 미국 같은 경우는 그 원자로 공급자 웨스팅하우스나 아레바 같은 공급자들이 개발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뭐 어떤 중소기업이 개발한다는 굉장히 중요한 설비라고 본다면 중소기업이 뭐 그런 걸 개발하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